자, 학년을 마무리하는 학기 말입니다. 이렇게 학기 말이 되면은 아이들이 통지표라고 가지고 오죠. 뭐 이렇게 쭉 보면은 뭐 과목이 쭉 나와 있는데 이건 학교 공부의 이야기인 것 같은데 뭘 잘한다고 하면서 한눈에 보이지 않는 말들이 많고, 가장 마지막 밑을 보면은 우리 아이 학교 생활에 대해서 나와 있는 것 같은데 모든 면에서 굉장히 뛰어나답니다. 아니, 우리 애가 이랬나? 자, 그래서 오늘 통지표의 의미와 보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우리나라 정규 교육과정으로 초, 중, 고가 있는데 학생의 학교 생활을 법적 장부 양식에 맞춰서 기록한 것을 생활기록부라고 하잖아요. 그 생활기록부에 올라가는 내용 중 중요한 출결, 교과학습, 행동 발달에 관한 내용을 발췌해서 학부모님들에게 알려드린 것을 통지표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통지표의 내용은 생활기록부 양식에 따라야 되기 때문에 학부모님이 보시기에는 관점이 좀 맞지 않아 때로는 이 무슨 말이지? 또는 내가 정작 알고 싶어하는 내용이 아닌데? 하시며 명확하게 느끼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봐야 할지 혼란스러워 하시는 모습과 반응을 많이 보았습니다. 그래서 이것의 용도와 의미를 알려드려 어떤 맥락으로 보셔야 할지 알려드리고, 그럼 정작 내가 알고 싶고 궁금한 점은 어떻게 알아보면 되는지 쭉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내 아이의 학교 생활에 대한 정보가 평생 남아있는 정보는 학교생활 기록부에 기록됩니다. 학교생활 기록부에는 내 아이 학년반, 담임교사 정보, 출결, 학교에서 배우는 모든 교과 과목에 대한 성취 기록을 남기는 교과학습 발달 상황, 교과 외에 살아가는 데 필요한 교육을 받는 자율, 자치, 동아리, 진로활동의 내용을 남기는 창의적 체험활동, 총체적으로 학생을 이해할 수 있는 행동 특성 및 종합의견, 또 요즘 중요시되는 학폭 내용이 남게 됩니다. 이렇게 남겨진 학생 생활 기록부는 상위 학교 진학이나 특수학교에 진학을 할 때 쓰이기도 하죠. 통지표라는 것은 영희 생활기록부에 남겨진 정보 중 학교에서 학부모님들께 알려드려야겠다라는 정보를 일부 선택해서 종이로 나가는 것을 말합니다. 학교마다 어떤 내용을 넣을지 조금씩 다른데 대부분의 학교가 출결사항, 창의적 체험활동, 교과학습 발달 상황, 행동 특성 및 종합의견을 넣습니다. 어떤 학교는 교과학습 발달 상황의 내용을 적는 평가 근거가 되는 수행평가의 도달 수준을 넣기도 합니다. 매우 잘함, 잘함, 보통, 노력요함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데 초등학교 생활기록부는 경쟁을 통한 학생 선발 활용에 초점이 맞춰져 있기보다는 학생 개개인의 잠재력을 우선시하기 때문에 학생 자체의 수행 정도와 장점에 대해서만 거의 기술하고 있어 학부모님들이 모호한 느낌을 받는 것입니다.
일단 교과학습 발달 상황의 토대가 되는 수행평가가 학생의 변화와 성장에 대한 과정중심 평가를 토대로 하고 있기 때문에 일반인들이 익숙한 뭐 공부를 잘한다, 부족하다, 공부를 어느 정도 한다, 무엇이 부족하다라고 쓰지 않습니다. 저희 교사가 학생을 비교하면서 판단해서 쓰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 학생이 수행한 학습에 대한 변화, 성장에 대한 내용에 대해서만 관찰해서 판단한 내용을 쓰는 것이라 학부모님들이 알고 싶어하는 내 아이가 과연 공부를 잘하는 것인가, 어느 정도인 것인가에 대한 정보는 전혀 받을 수가 없습니다. 또한 어떤 수행평가를 볼 때 보통 학교에서 매우 잘함, 잘함, 보통, 못함의 척도에 따라 평가하는데 학생이 매우 잘함을 받지 못하고 보통이더라도 이 학생 안에서 변화 성장한 것만 기술하기 때문에 부족한 것을 잘 할 수 없습니다. 보통 잘하는 영역에서는 정확하게, 풍부하게, 유창하게, 우수함, 잘함, 할 수 있음 이런 표현을 많이 씁니다. 근데 보통이나 노력요함을 받더라도 부족한 나름대로의 수행 정도를 내용을 쓰기 때문에 뭐 간략히 할 수 있다, 간단하게 일부를 부분적으로라고 범위를 한정시켜서 할 수 있다고 표현합니다. 그런데 이게 또 수행평가가 절대평가에다가 대부분 학생들이 수행 정도가 매우 잘함일 경우가 많고 설령 어느 영역에서 노력요함을 보통을 받더라도 잘했던 영역 위주로 선생님께서 입력을 하기 때문에 이 내용을 가지고 뭐 학원 레벨 테스트처럼 막 딱딱 그 수준을 파악하기가 매우 어렵죠. 혹시 상대평가는 아니지만 이 절대적 평가의 결과를 알고 싶으시면 학기 중에는 선생님께서 수행평가 후 종이로 한 평가의 결과를 가정으로 보내고 있으므로 그걸 확인하시거나 학기가 끝난 다음에 나이스 대국민 서비스에서 아이의 수행평가 결과를 조회할 수 있습니다. 어떤 학교는 수행평가 결과를 통지표에 넣기도 합니다. 통지표의 교과학습 발달 상황은 이렇게 아이가 과목 중 어떤 영역에서 어떤 부분을 잘 수행하는지 적어두는 것이라서 그냥 읽어보시면 됩니다. 창의적 체험 활동에는 뭐 친구 생활, 학교 폭력 예방 교육이라든지 인성교육, 안전교육, 단체 생활 등 살아가는 데 필요한 자율활동, 동아리, 진로, 봉사에 관한 내용을 할 때 그 참여도와 그 다음에 활동 의욕, 성장, 태도 변화를 기술하게 지침이 되어 있어 아이들이 창체 시간에 하는 활동이 좋은 말로 적혀져 있을 겁니다. 적극적으로 활동함, 흥미롭게 참여함 이런 식으로요. 이렇게 교과 학습 발달 상황과 창의적 체험 활동의 내용은 아이가 학교에서 어떤 활동을 하고 어떤 내용을 어떤 태도로 배웠는지 알려준다는 정도에서 통지표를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행동 특성 및 종합 의견을 어떻게 보면 좋을지 알려드릴게요. 가장 개별성이 강한 내용으로서 내 아이의 특성에 대해서 기록을 하는데 대부분 칭찬이나 장점 위주로 담임 선생님이 적습니다. 이건 역시 초등학교에서는 변화 발전 가능성에 초점을 두고 있기 때문에 장점과 단점을 입력하되 단점을 입력하는 경우에는 변화 가능성을 함께 입력하라는 지침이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대부분의 선생님께서는 아이들의 장점을 찾아서 입력을 하신답니다. 아이의 특성에 따라 장점 문장을 쓰다 보면은 보편적인 하나의 문장으로 모아지게 되는데 그걸 좀 알려드릴게요. 단점이나 부족한 점은 잘 적지 않지만 행동 특성 종합 의견을 보면 내 아이의 기질이나 전반적인 특성에 대해서 좀 알 수 있거든요. 행동 발달 특성에는 아이의 교과에 대한 성취도 또는 잠재력, 예체능, 창의성, 자기주도성, 존중, 예의, 나눔, 봉사, 관계규칙 등 학교 생활에 대한 모든 것을 내용으로 다 쓸 수 있습니다. 보통 외향적인 성격, 또 말이 많은 아이, 수업 시간에 계속 하고 싶을 말만 계속 하는 아이, 계속 떠드는 아이, 큰 소리로 말하는 아이 모두 적극적이고 활발하고 발표력이 좋다 또는 열정적이다라고 표현합니다. 그 중에 선생님 말 잘 안 듣고 자기 시각에서 말하는 아이는 호기심이 왕성하고 문제를 독특한 시각으로 본다라고 표현합니다. 왜냐하면 긍정적 발현이든 부정적 발현이든 어머니들께서는 지금 아이의 상황에 대해서 좋다 나쁘다를 판단에 대한 피드백을 받고 싶겠지만 초등학생의 경우 이 기질이 향후 어떤 잠재력을 가질지 모르기 때문에 이렇게 기질적 표현을 자주 씁니다. 실제로 이런 기질을 가진 아이들이 잘 학습을 받아서 하루하루 변화 성장해서 학기말이 되었을 때 통지표에 쓴 문장대로 행동할 때가 많거든요. 보통 몸부터 나가거나 행동이 산만한 아이, 몸을 잘 쓰는 아이에게는 신체 활동이 왕성하다, 신체 표현을 좋아한다는 표현을 씁니다. 실제로 이런 아이들은 몸을 움직이면서 에너지를 풀기 때문에 체육을 잘하고 좋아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선생님들이 이런 표현은 많이는 안 쓰는데 전 교과 성적이 우수하다고 쓰는 경우는 진짜 정말 뭐든 잘하는 경우입니다. 어떤 시간이든 학습 목표를 도달하고 수업 태도가 좋아서 단원평가를 보더라도 모든 교과를 다 잘하는 경우 총체적으로 이런 표현을 씁니다. 생활기록부에서 많이 본 타의 모범이 된다라는 표현도 최고의 표현입니다. 반대로 학습 부진을 겪는 경우에는 기초 학습에 대해서 어려움을 겪었으나 열심히 노력해서 많은 발전을 보임, 이렇게 적습니다. 대부분의 아이들 학교 생활을 하나하나 들여다보면은 선생님께 혼나든 지적을 많이 받던 실수를 좀 하던지 간에 한 학기 또는 1년 동안 함께 생활하다가 잘 적응하고 성장하면서 착실하게 생활하고 있기 때문에 학교에서 지켜야 할 규칙을 잘 지켜가며 학교 생활을 성실히 열심히 하고 있다. 친구 관계에서도 갈등 해결을 익히고 배려를 배우면서 잘 지내고 있다라는 아이의 생활에 대한 내용을 많이 써줍니다.
그래서 행동발달 특성란을 보시면 아이가 학교에서 어떤 모습으로 어떤 기질로 지내는지 조금은 파악할 수 있습니다. 2학기에 이 통지표 기재된 내용을 보관해서 법적 장부인 생활기록부에 올리며 마감 짓기 때문에 선생님에 따라서는 1학기에는 진짜 신랄하게 <laughs> 적으시고 2학기 때 생활기록부 입력 내용으로 수정하시는 분도 있으니 담임 선생님의 스타일에 따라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초등학교 통지표에 나오는 문구의 의미와 그 활용 용도를 알려드렸습니다. 아무래도 생활기록부를 기록하는 교육부와 내 아이가 과연 공부를 잘하는 상인지 세상살이 경쟁에서 잘 이겨낸 아이인지 궁금해하는 학부모님과의 관점의 차이가 있으니까 통지표의 내용이 만족스럽지 않았을 수도 있었어요. 저는 내 아이 상태를 정확하게 알고 싶은데 그럼 어떻게 해야 되나요? 앞서 통지표 내용 부분이 담임 선생님의 관찰과 성향에 따라서 입력했듯이 내 아이를 가장 많이 보고 가장 많이 관찰한 사람, 그리고 내 아이와 비슷한 또래 아이를 비교하면서 관찰한 사람은 바로 담임 선생님입니다. 그래서 제가 담임 선생님과의 소통을 강조할 수밖에 없는데요. 이렇게 내 아이에 대한 것이 궁금하시다면 상담 기간일 때 내 관점을 정확하게 해서 담임 선생님과 상담을 해두시거나 학기 중에도 궁금하신 내용을 미리 요청하시고 전화 상담 시간을 가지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니 실질적인 정보를 알고 싶으면 상담이 더 효과적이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담임 선생님과의 의사소통을 주저하지 마시라고 저도 이렇게 영상으로 학교 생활에 대한 내용 전해드리는데요. 뭐니 뭐니 해도 내 아이를 가장 잘 아는 사람은 바로 담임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통지표를 어떤 관점으로 보면 좋을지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았는데, 다음에는 이 통지표의 근간이 되는 생활기록부와 교과평가의 근간이 되는 초등학교 평가에 대한 이야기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